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티비입니다. 정의당의 류호정 의원이 의미심장한 칼럼을 했습니다. 아, 중앙일보에 낸 칼럼인데요. 제목부터가 비장합니다. 정의당의 페미니즘은 실패했다. 그리고 자신 류호정도 그렇다. 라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류호정 씨는 아시는 것처럼 정의당 비례대표로 지난 총선에 어, 국회에 입성한 젊은 정치인입니다. 스물아홉 살이라고 하는군요. 그런 그가 지금 정의당의 페미니즘이 실패했다고 공식적으로 선언하고 있는 셈인데요. 한번 내용을 살펴볼까요? 류호정 의원이 보는 페미니즘의 실패 원인 이렇습니다. 그는 엘리트 여성 운동가들의 실책을 지목합니다. 아, 그런 문재인 페미니스트 정부와 민주당이 박원순, 오거돈 성폭력 사건을, 사건을 방관하는 것도 모자라서 피해 호소인이라는 회개한 신조어까지 만들어냈다고 비판합니다. 또 윤미향과 정의기억연대를 옹호했으며 지금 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의 아들, 아들의 여성 혐오까지 감쌌다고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소름이 돋는 내로남불은 이루 셀 수가 없고 페미니즘은 그래서 난처해졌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또, 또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반성과 진정한 자기 성찰이 있어야 하는데 그랬다가는 민주당 내부 진영은 물론이고 이른바 민주개혁 진영이나 이른바 깨어있다는 그 모든 진영에서 퇴출당한다. 그래서 이게 사실상 불가능하다. 이렇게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정말 신랄한 자기 비판 아닌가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류호정 의원의 이런 자기 성찰과 비판이 진심이라면 정말 응원하고 싶습니다. 운동권 오팔육 정치권에 포섭되거나 포위되어서 뻔한 거짓말을 하거나 궤변을 늘어놓는 오팔육 정치권, 오팔육 정치인들의 어떤 그 막말, 망언 제조기 행태에 대해서 우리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고 이를 비판하면은 삼, 사십 년 전에 자신들이 민주화 운동할 때 당신들은 뭐 했어? 라고 이렇게 항변하면 우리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 류호정 의원의 이런 고백이 가식적인 신세 한탄으로 그치지 않고 진정한 자기 성찰과 반성으로 이어진다면 이건 우리나라 정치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